여러분, 오늘은 저랑 팔뚝살 쫙 빼는 시퀀스를 진행을 해볼 거예요. 저랑 유튜브에서 또는 인스타그램에서 배웠던, 한 번쯤은 해봤던 동작들을 연결을 했으니까 먼저 동작부터 보시고 그 다음 동작 간단하게 배우고 운동을 들어가 볼게요. 자, 동작은 총 4가지 동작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동작부터 먼저 한번 보실게요. 첫 번째 동작, 팔 살짝 사선 앞에서 준비, 뒤로 보내기. 팔꿈치 편 상태에서 팔 앞뒤로 보내기. 두 번째 동작, 팔꿈치 구부린 상태에서 팔꿈치 접고 펴기. 세 번째 동작, 팔 뒤로 보낸 상태에서 사선 뒤로 찌르기. 네 번째 동작, 손등 하늘 바꾼 상태에서 손가락 만나기. 자, 이렇게 총 4가지 동작을 배워볼 거예요. 자, 앉아서 하셔도 되지만 앉아서 하면 팔이 바닥에 걸려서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은 일어나서 하거나 아니면 의자 손잡이 없는 의자에 앉아서 해주시면 돼요. 저랑 일어나서 동작부터 아주 간단하게 배우고 잘못된 자세까지 짚고 넘어가 볼게요. 자, 일어나신 상태로 준비를 해주세요. 저는 정면으로 하면 움직임이 잘 보이지 않으니까 잘 보이게 살짝 몸을 틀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두 다리는 골반 넓이 하셔도 되고 모으셔도 돼요. 편한 다리로 골반 넓이 또는 모은 상태로 준비를 해주시고 허리가 구부려져 있지 않게 어떤 동작을 하든 복부에 힘을 주셔서 허리를 쭉 펴주세요. 그리고 두 손, 팔꿈치를 편 상태에서 두 손을 사선 앞으로 뻗을 거예요. 두 손이 내 허벅지 옆이 아니라 사선 앞이 준비예요. 자, 첫 번째 동작을 배워보면 호흡을 마시고 준비. 내쉬는 호흡에 내 뒷사람한테 새끼손끝 터치한다 생각하시고 새끼손끝을 뒷사람한테 보냈다가 후 보냈다가 마시며 사선 앞 제자리 돌아와요. 겨드랑이를 계속 조이시면서 겨드랑이 사이에 100만원짜리 수표가 있다 생각하세요. 100만원짜리 수표가 툭 빠지지 않게 겨드랑이를 딱 조인 상태로 계속 진행을 할 거예요. 자, 내쉬는 호흡에 겨드랑이 조이면서 새끼손끝을 뒷사람한테 보내요. 마시며 사선 앞 제자리 돌아올 거예요. 자, 이렇게 세 번만 더 연습을 해볼게요. 내쉬며 새끼손끝 마시며 제자리. 한 번 더. 둘, 뒤로 넘겼다가 마시며 제자리. 한 번 더. 셋, 후, 겨드랑이 조이면서 뒤로 넘겼다가 마시며 제자리예요. 자, 이때 잘못된 자세를 짚어보면 팔을 넘길 때요, 가슴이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가슴 앞으로 마중 나가지 않게, 배치기 하지 않게 복부 딱 힘주고 몸통 고정, 후, 팔만 움직여 줄 수 있게 움직여 주실 거고, 팔을 움직일 때 팔이 옆으로, 사선 옆 또는 사선 뒤로 가는 게 아니라 겨드랑이 딱 조인 상태에서 앞뒤로만 움직여 줄 수 있게 하실 거고, 마지막 세 번째 주의사항, 팔 뒤로 넘길 때 어깨 같이 올라가면 안 돼요. 이렇게 어깨가 같이 올라가면 목과 승모근이 아프실 거예요. 항상 어깨 힘 툭 풀어놓고 팔만 움직여 줄 수 있게 가실게요. 자, 두 번째 동작 바로 넘어가요. 두 번째 동작은 준비 자세를 잘 잡아주셔야 돼요. 자, 준비 자세를 해보면 팔꿈치를요, 구부린 상태에서 겨드랑이 떠있지 않게 겨드랑이 100만원짜리 수표 꽉 조여주세요. 그 다음에 어깨도 툭 끌어내려 주시고, 팔꿈치가 옆구리 옆에 있는 게 아니라 옆구리보다 뒤로 갈 수 있게 팔꿈치를 밀어요. 이 상태가 준비. 몸은 세우셔도 되는데 살짝 앞으로, 살짝 앞으로 기울일게요. 그 다음 주먹을 있는 힘껏 아주 세게 꽉 쥐고 준비를 할 거예요. 자, 여기서 호흡을 마시고 내쉬며 팔꿈치를 뒤로 후 펴주셨다가 마시며 구부려 줄 거예요. 다시 내쉬며 팔꿈치를 뒤로 후 쭉 뻗었다가 이때 겨드랑이 당연히 조여지겠죠? 마시며 구부릴 거예요. 자, 세 번만 연습을 해볼게요. 하나, 후 내쉬며 뻗었다가 마시며 구부려주고, 둘, 후 뻗을 때 주먹 꽉 계속 힘 유지, 마시며 구부리고, 한 번 더, 셋, 후 뻗었다가 마시며 구부릴 때 주의사항 몇 가지만 여기서도 짚고 넘어갈게요. 자, 뻗을 때 손목이 이렇게 꺾여 있지 않게 새끼 손날을 저 위로 찔러주세요. 이렇게 꺾여 있지 않게 저 위로 찌르는 거. 얘 주의. 그 다음 돌아올 때 팔꿈치를 훅 따라 들어오지 않게 팔꿈치는 그 자리에 남기면서 옆구리 옆으로 따라오지 않게 남기면서 접고 펴주셔야 되고, 얘도 마찬가지 어깨 긴장 조심하시면서 진행을 해주세요.
마지막 두 가지 동작만 더 배우고 갈게요. 여기서 세 번째 동작은 팔을 뻗은 상태로 고정을 해주실 거예요. 똑같이 주먹은 꽉 쥐시고 어깨 내려주시고, 세 번째 동작은 손등이 정면이 아니라, 손등이 이렇게 정면이 아니라 손바닥이 서로 마주 볼 수 있게 팔은 엉덩이 위로 올려서 준비해요. 허벅지 옆에 아니라 팔은 엉덩이 위로 올려서 준비. 겨드랑이 마찬가지 조이고, 자, 이 상태에서요. 내쉬는 호흡에 새끼손가락을 하늘로 찔러요. 후! 그 다음 허벅지 옆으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살짝 제자리. 한 번 더. 후! 찌르고 살짝 제자리. 이걸 반복을 해볼 건데 세 번만 연습을 해볼게요. 하나, 후, 제자리. 둘, 후, 제자리. 셋, 후, 제자리. 이거예요. 이때 얘도 주의사항. 돌아올 때 훅! 같이 돌아오지 않게, 돌아올 때는 내 준비 자세까지만 내려올 수 있게 팔 옆으로 벌어지지 않게 후, 후, 위로, 앞뒤로만 움직여 주시면 돼요. 마지막 네 번째 동작. 네 번째 동작은 뒤로 돌아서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팔을 손바닥이 마주봤으면 이번엔 손등이 하늘을 볼 수 있게 준비를 해주세요. 팔이 벌어지지 않게 최대한 어깨 넓이로 모으신 상태에서 준비. 어깨 끌어내리고 마지막 동작은 새끼손가락이 할 수 있는 만큼만 가까워져요. 할 수 있는 만큼만 가까워지기. 이거를 호흡을 내쉬며 새끼손가락 가까워졌다가 다시 호흡 내쉬며 가까워졌다가 마시며 제자리. 세 번만 연습을 해볼게요. 하나, 마시며 제자리. 둘, 제자리. 셋, 제자리. 자, 얘도 주의사항은 팔을 밑으로 내리면서 가는 게 아니라 팔 높이는 든 상태로 고정하고 팔 높이 최대한 고정, 옆으로만 움직여 줄 수 있게, 높이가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옆으로만 움직여 줄 수 있게 얘만 조심을 조금 해주세요. 자, 이렇게 네 가지 동작을 다 배워봤으면 지금부터 이 동작들을 10번 한 세트 하고 쉬었다가 한 세트 더 진행을, 총 2세트를 진행을 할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이제 운동을 들어가 볼게요. 자, 골반 넓이 또는 두 다리 모은 상태에서 편안한 다리로 만들어서 준비. 첫 번째 동작 먼저 갈게요. 손끝 쭉 뻗은 상태에서 두 손 사선 앞으로 나란히 준비. 하나, 마시며 사선앞. 둘, 후 뒤로 보냈다가 마시며 제자리. 셋, 후 겨드랑이 계속 조이면서 팔 뒤로 보냈다가 마시며 제자리. 넷, 후 제자리 마시며. 다섯, 갈비뼈 복부 앞으로 꺾이지 않게 배 힘 꽉 주고 마시며 제자리. 여섯, 후, 어깨 올라가지 않게 조심 그대로 돌아오고. 일곱, 후 마시며 제자리. 3개 남았어요. 여덟, 돌아왔다가 아홉, and 마지막 열, and 마시며 제자리. 두 번째 동작, 팔꿈치 구부려 놓고 팔꿈치 옆구리보다 뒤로 갈 수 있게 몸은 살짝 사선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가요. 하나, 팔꿈치 접고 주먹 세게. 둘, 주먹 힘 꽉 준 상태에서 뻗고 마시며 제자리. 셋, 후 돌아올 때 조심. 넷, and 제자리. 다섯, 뻗을 때 새끼손끝 꺾이지 않게, 손목 꺾이지 않게 새끼손가락 위로 찌르고 마시며 제자리. 여섯, 어깨 긴장 풀고 마시며 제자리. 일곱, 숨 쉬면서 and 제자리. 여덟, 천천히 돌아왔다가 아홉, 주먹 힘 and 마지막 열, 겨드랑이 조여놓고. 자, 여기서 고정. 세 번째 동작 바로 갈게요. 안 돌아오고 위로 찌르기 10번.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주먹 힘. 여섯, 일곱, 여덟, 옆으로 벌어지지 않게 아홉, 열. 마찬가지 돌아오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손등 하늘로 바꾸고 어깨 내리고 바로 가요. 새끼손가락 만나기 최대한 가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밑으로 내리지 말고 여섯, 팔꿈치 구부리지 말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정면 돌아오고 바로 두 번째 세트 갈게요. 저는 옆으로 갈게요. 두 다리 골반 넓이 또는 모은 상태에서 두 손 사선 앞. 첫 번째 동작 가요. 하나, 마시며 제자리 겨드랑이 조이면서 둘, 돌아오고 셋, 호흡 뱉으면서 뒤로 뻗었다가 마시며 제자리. 넷, 어깨 올라가지 않게 조심. 다섯, 숨 계속 쉬면서 여섯, and 제자리. 일곱, and 돌아오고 여덟, 새끼손가락 뒷사람한테 보냈다가 and 제자리. 아홉, and 마지막 열, and 돌아왔으면 팔꿈치 구부려 주시고 팔꿈치 옆구리보다 뒤로 내 몸 살짝 사선 앞으로 기울여 놓고 주먹 꽉 쥐고 준비 가요. 하나, 후, 새끼손가락 뒤로 넘겼다가 마시며 천천히 접고 둘, 돌아올 때 훅 따라 들어오지 않게 셋, 돌아올 때도 천천히 겨드랑이 조이면서 넷, 주먹 꽉 쥐고 손목 꺾이지 않게 새끼손가락 보냈다가 위로 and 제자리. 다섯, and 제자리. 여섯, 네 개 남았어요. 일곱, 마시며 여덟, 두 개 더 들어가요. 아홉, 계속 배 힘도 유지. And 마지막 열, 어깨 긴장 풀면서 팔 뒤로 넘기고 주먹 꽉 쥐고. 자, 여기서 찌르기 세 번째 동작 10번 가요. 어깨 내리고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옆으로 벌어지지 않게 열. 자, 이 상태로 마지막 동작 뒤로 돌아서 보여드릴게요. 손등 하늘. 자, 팔 내리지 말고 등 상태로 고정. 새끼손가락 최대한 가까이 만나기 10개. 시작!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돌아오면 끝났어요. 자, 이렇게 총 4가지 동작을 10번씩 2세트를 진행을 해봤고요. 힘드셨던 분들은 각자 난이도에 맞게 첫 번째 동작만 4세트를 진행을 해주시던지 첫 번째, 두 번째 동작만 진행을 해주시던지 각자 난이도에 맞게 동작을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